가입계약서에 업무대행비는 어떠한 경우에도 반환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조합이 설립되지 않아도, 나중에 사업계획 승인되지 않아도 돌려준다는 말이 없어요. 중간에 사업이 너무 늦어지니까 탈퇴하겠다고 나눈 사람이 나왔을 때 당신에게 줄 돈 없다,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업무대행비는 절대 공제하지 못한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지역주택조합 중에 정상적으로 업무도 대행하고 토지도 확보를 하고 입주까지 하는 조합도 있어요. 있는데 많은 부분의 지역주택조합이 추진위원회 시절에는 사실상 추진위원회는 허수아비고 업무대행사가 나와서 일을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조합원을 모집을 해가지고 받은 초기 자금, 그러니까 뭐 수천만 원 정도의 초기 자금 중에 상당 부분 가입계약서에 업무대행비는 어떠한 경우에도 반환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조합이 설립되지 않아도, 나중에 뭐 추진위원회가 나중에 사업계획 승인되지 않아도 돌려준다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사업이 너무 늦어지니까 탈퇴하겠다고 나눈 사람이 나왔을 때 여러 가지 규약이나 아니면 계약의 내용을 들어서 당신에게 줄 돈 없다, 주더라도 나중에 아파트 지어주고 일반 조합원이 되-, 나오면 준다라고 하기도 하고, 플러스 그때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업무대행비는 절대 공제하지 못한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뭐 저희가 안심보장증서가 있거나 안심보장증서가 없더라도 토지 확보 상황에 기망이 있거나 또 그게 없다고 하더라도 임의 탈퇴를 할 수 있다는 저희가 대법원 판결을 다 받았기 때문에 탈퇴하고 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이 제도 자체를 좀 바-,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업무대행사들 중에 양심적으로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비양심적인 업무대행사들이 일단 조합원을 모아서 수천만 원에 달하는 업무대행비를 받고, 그 업무대행비가 이제 조합원이 백 명, 이백 명, 천 명이면은 수십억, 수백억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돈 받고 사업이 잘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공정거래위원회나 정부가 나서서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의 표준계약을 좀 만들고, 그중에 업무대행비는 사업의 진행 단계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은 뭐 십 퍼센트, 조합원 모집이 뭐 과반수 이상 되면 또 이십 퍼센트, 뭐 사업계획 승인이 나면은 뭐 칠십 퍼센트, 그리고 입주까지 되면은 뭐 나머지 백 퍼센트, 이렇게 나눠서 지급을 한다든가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중간에 탈퇴가 된다고 하더라도 사업 진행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공제될 건 공제되고 돌려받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 제도대로라고 한다면 주택법상 지역주택조합의 규제가 뭐 재작년, 그 작년에 많이 생겼지만 이렇게 업무대행비에 관해서 사실상 규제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나쁜 마음 먹고 일단 조합원 가입 모집해가지고 그중에 상당 부분에 해당하는 업무대행비는 내가 다 가져가고 사업 잘 되든 말든 나랑 상관없으니까 조합은 뭐 잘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사실은 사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피해자가 이제 속출을 하기 때문에 추진위원회나 조합과 업무대행사를 완전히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업무대행사의 업무대행비를 사업 진행 상황에 따라서 납입하거나 나중에 반환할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제도를 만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역주택조합의 피해를 보신 분들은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사건을 많이 진행한 변호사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저희 법무법인 정의 같은 경우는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법리를 만들어가는 대표적인 로펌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심보장증서가 있을 때 탈퇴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받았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임의 탈퇴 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받았고, 기타 기망이나 취소로 할 수 있는 판례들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들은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아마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